자, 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다음 먼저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색과 공의 연관성을 먼저 얘기한 거지요. 그러면은 공이라는 것은 오온, 색, 수상, 행식을 따로따로 분리를 시켜놓으면은 다 공이지요. 그래서 연관이 어떻게 되느냐? 색은 다 비었다. 이 비었다라는 말 자체가 우리가 여러 가지로 풀이를 한번 해볼 수 있죠. 첫째는 오온을 아까도 말한 것처럼 분리시켜 놓고 보면 공이고, 이거를 바탕적인 면으로 본다면 다 비었다는 겁니다. 통통. 그런데 색이 모였다 비었다, 또 모였다 흩어졌다, 이거를 연속적으로 하는 걸 작용적으로 본다면 바로 뭐냐? 바로 인연법입니다. 인연법. 인연법에 의해서 모였다 흩어졌다 모였다 흩어졌다. 지수화풍을 따로따로 떼어놓고 보면 다 공이요. 하나요. 근데 그게 합쳐져서 육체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지, 수, 화, 풍이 만들어서 육체가 모였으면 인연법으로 모여진 거예요. 거기에 수상행식, 수상행식이 정신적 세포를 내려서 이것도 같이 인연법에 의해서 모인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끝나면은 모였다 흩어졌다 그러는 거죠. 그렇다면은 그 모였다 흩어졌다 모였다 흩어졌다 하는 것은 그 힘은 어디에 있느냐? 응? 모였다 흩어졌다 모였다 흩어졌다 하는 힘. 한번 뭐 얘기해 볼 사람 없어요? <laughs> 그 모였다 흩어졌다 흩어졌다 모였다 하는 힘은 마음에서 일어나는 거지요. 마음. 그죠? 마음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이라는 거예요. 마음을 잡을 수가 없지요. 어? 공이라는 거예요. 철학적인 면에서 본다면은 반드시 바탕적이고 체적인 면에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나 작용적인 면에서 본다면은 반드시 인연법이지요. 응? 모였다 흩어졌다 하는 게 마음속에서 있는 건데, 철학적인 면에서 본다면 에이 다 피었어, 그냥 공이요. 한마디로 공이라고 그러지만 바탕적에서 면에서 본다면은 인연법이, 작용적인 면에서 참 본다면 인연법이지요. 그건 반드시 인연법이죠.
그래서 모였다 흩어졌다 하는 힘은 마음이 근본이 된다. 그러니까 바로 이거를 풀어서 다시 쉽게 설명을 한다면 색은 마음과 다르지 않다. 또 풀어서 보면 색은 인연 따라서 모였다 흩어졌다. 자, 색불이공, 공불이색. 이제 이해가 가겠습니까? 이제 그래도 안 간다면은 이거 지금 설명한 거를 자꾸 되새겨 보면 이해가 가는 거예요. 응? 자, 색은 인연 따라 모였다 흩어졌다. 그것을 구체적으로 바탕적인 면에서 다시 본다면 색은 곧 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결국 같은 말이지만 최상용에 의해서 많이 달라지기도 하고 불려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색은 인연 따라, 인연법에 따라서 흩어졌다 모여졌다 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것을 이제 큰 스님들이 색불이고 공불이다, 색은 공이고 공은 색이다, 색은 공과 다르지 않다. 이게 이렇게 얘기하면 아유 머리 쥐납니다. <laughs> 그죠? <coughs> 죄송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눈으로 봤기 때문에 인연이 생기고 흩어지는 것이에요. 즉 마음이 색이고 색이 마음이고 색과 마음은 둘이 아니고 하나다. 이해가 갑니까? 마음이 색이고 색이 마음이다. 마음이 색이고 색이 마음이다. 아리송하지요? 색이 마음이고 마음이 색이다. 색과 마음은 둘이 아니고 그렇다면 하나다. 그래서 공불이색이다 하는 것입니다. 어? 이게 이렇게 얘기하면 또 힘들지요. 이것을 다시 깨끗이 풀어서 얘기한다면, 자, 쉽게 얘기한다면 집을 지을 때 사람이 설계를 해서 집을 짓죠. 근데 설계를 분명히 해갖고 집을 짓지 그대로 안 짓지 않습니까? 근데 그 설계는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사람 손에서 나오는 겁니까? 아니죠. 사람 마음, 머릿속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설계는. 어? 그렇다면 집과 설계는 둘이 아니고 하나다. 이렇게 얘기한다면 이해가 쉽죠. 그죠? 이해가 쉬울 겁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다가 들키면은 너 무슨 생각하고 있었지? 라고 묻는다면은 얼굴이 금세 홍당무가 되어 붉어지죠. 그것은 마음과 얼굴이 둘이 아니고 하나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얼굴은 색이지요. 색 아닙니까? 육체 색. 그죠? 코는 이렇게 생기고 잘생겼다. 얘는 눈이 잘생겼다. 입술이 잘생겼다. 얼굴은 색이죠. 색. 그러나 무슨 생각을 하다가 너 무슨 생각하고 있었지? 그럼 들켜버렸어. 내가 생각하는 걸. 그러면 금세 얼굴이 빨개져. 홍당무가 돼. 그것은 색, 얼굴, 색과 공이 다르지 않다. 하나다. 색은 곧 공이고 공은 색이다. 어? 그럼 마음이 색이고 색이 마음이 곧 색이다. 색이 곧 마음이다. 이것을 불이중도로 나타난 것이다. 둘이 아니다. 바로 그렇다면 뭐냐? 일심이다. 마음과 색은 하나다. 둘이라면은 따로따로 붙었다면 내가 무슨 생각을 들켜서 얼굴이 빨개지지 말아야지. 그렇잖아요. 요거를 설명하는 게요. 그래서 공불이색, 응? 공불이색이 나오는 거예요. 어? 색불이공, 공불이색. 응? 그렇다면은 마음이 곧 그대로 색이요, 색이 곧 마음이다. 이것이 불이중도라고 그랬어요. 불이중도. 바로 일심이라고 그랬어. 중도를 나타낼 때에는요, 유교에서는 과불급이요. 유교에서는 일반 학설에서는 중도를 나타낼 때요, 과불급. 넘쳐도 안 되고 모자라도 안 된다. 그러니까 많이 배운 사람한테 이거를 판단해 주세요. 우리 둘이 싸우니까 판단해 주세요 하고 딱 가면은 많이 배운 사람들은 일반 학설은요, 생각을 해요. 마음과 색이 둘이 하나다. 둘이 아니고 하나다. 마음이 색이고 색이 마음이다. 이거를 갖다 하니까 얘한테도 이 사람한테도 척을 안 주고 이 사람한테도 척을 안 줘.
네 말도 맞다. 네 말도 맞다. 잘 지냐. 이러면은 이 사람한테도 미움 안 받고 이 사람한테도 미움 안 받죠. 요게 철학적인 면에서 일반 세속적에서는 중도라고 그러는 겁니다. 중도. 어? 중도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 불교에서 중도는 일반 철학적인 중도는 과불급. 넘쳐도 안 되고 모자라도 아니다. 그러나 돈도 중도를 가져라. 중도에서 해라. 중도 사상이다. 너무 많아도 안 되고 너무 모자라도 안 되고 먹고 살만하면 된다. 뭘 욕심부리냐. 이게 중도요. 과불급. 그러나 불교에서 중도는요, 마음 씀씀이를 너무 지나치게 써도 안 되고 너무 쪼그라지게 써도 안 된다. 자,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응? 지나치게 쓰는 마음도 안 되고 모자라게 쓰는 마음도 안 된다. 이게 불교에서 말하는 중도예요. 부부는 마음이 통해서 서로 일심동체해야 돼요. 이 일심동체가 돼야 천생연분요, 찰떡궁합이요. 이것이 불이중도예요. 그 유명한 불교에서 불이중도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색 속에서 마음의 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에 정신과 육체는 둘이 아니고 하나다. 어? 자, 그러나 여기에서 더 쉽게 말한다면은, 이래도 잘 몰라. 더 쉽게 말한다면은 이게 여기서 이제 이걸 이해를 못하고 넘어가면은 안 됩니다. 반야심경 맨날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마음이 곧 뭐 색이고 색이 마음이다. 아무리 우리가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얘기를 해도요, 이게 도대체가 보여. 색은 공이고 공은 색이다 뭐 이거 얘기 암만 해봐야 골치만 아파. 이 얘기를 확실하게 넘어가려면은 다음 시간에 확실하게 넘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이거 그 색불이공 공불이생 색즉시공 공즉시생을 이거를 잘 알아야지요. 이걸 잘못 알으면은요 안 됩니다. 왜 안 되느냐? 불교가 무슨 여기서 자칫하면은 염세주의로 빠지는 아주 모순된 점이 있어요. 그냥 여기서 염세주의로 빠지는 거예요. 잘못하면. 자, 그러나 불교의 공을 잘못 생각하면 염세주의에 빠지는 거고, 불교의 공을 잘 생각하면은 희망적인 걸로 생기는 거예요. 자, 여기서 색즉시공, 눈에 보이는 건 다 공이요. 이거를 갖다가 한마디로 쉽게 얘기한다면은, 자, 우리가 딱 여기서 서 있는 자리가 이 원점입니다. 그러면은 요걸 갖다 딱 180도까지 딱 올라갔으면 여기가 색불이공이에요. 색불이공. 색즉시공이에요. 색즉시공. 여기가 색즉시공. 그렇다면은 자, 생각해봐요. 부처님이나 예수님이 훌륭하신 분이죠. 그러나 도솔천의 극락세계 천당에 예수님이 그냥 침전에 계셨어. 부처님이 도솔천 극락세계에 가만히 계셨어. 아무리 훌륭하신 분이지만 우리한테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아무런 의미가 없지. 그분들이 우리가 주여 하나님을 찾거나 예수를 찾을 때 석가모니 부처님을 우리가 애타게 찾고 관세음보살님을 찾을 때 그분들이 여기 극락세계에 침전에 있지 아니하고 반바퀴 돌려서 나 있는 대로 오셨어. 우리와 같이 함께 하니까 우리한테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한테 안 와 있으면, 우리한테 이와 같이 오셨으니까는 우리가 부처님 찾고 예수님 찾고 관세음보살님을 찾는 거지. 우리 옆에 곁에 안 오셨으면은 극락세계에서 가만히 계셨다면 아무리 훌륭해도 우리하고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죠? 금강경 5개에 보면 야부도천 스님이 뭐라고 썼어요? 여시에 대해서. 고인도하되 옛사람이 말하기를 어? 환장여시라. 조시 아침 저녁으로 변해가는 게 있는데 그게 변해가는 게 뭐냐 쫙 얘기를 하면서 어? 동군 똑같은 봄인데 왜 홍도요 복숭아꽃은 붉게 피고 적장미요 장미꽃은 빨갛게 피고 이백이라 왜 백꽃은 하얗게 피어? 똑같은 봄인데 왜 홍도와요 적장미요 이백이요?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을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거예요. 응? 소명은 어려서는 싯달타요 석가모니 이름이, 장호 커서는 석가모니요. 32상 80종호를 갖추셨다고 하고 수많은 마구니를 다 조복, 항복받았다고 하지만 부처님, 그러나 왕사성 밝은 달빛이 아래에 1252명 제자가 함께 더불어 하며, 부처님 1250명이 제자가 부처님을 따르지 않고 부처님을 갖다가 설법을 듣지 않고 했다면 부처님 의미가 있겠습니까? 부처님을 따르는 부처님이 우리 곁에 이와 같이 오셔서 우리들한테 복을 주고 우리들이 부처님을 목매이게 손을 내밀고 부처님의 구원 손길을 애타게 기다릴 때 부처님도 우리들을 구원해 줄 마음이 생기는 거고 하는 거지. 무인도에 가서 부처님 혼자 계신다면은 의미가 있겠습니까? 대학교 교수가 아무리 지식이 있다 한들 학생이 없고 대학교 강단이 없으면은 의미가 있겠습니까? 부처님 도솔천 극락세계에서 침전에 있지 않고 이와 같이 우리 곁에 오셨으니까 의미가 있는 겁니다. 어? 그렇다면은 반바퀴를 돌려서 여기가 우리가 있을 때 반바퀴를 딱 돌렸을 때가 색즉시공이에요. 색즉시공. 여기에서 반바퀴를 침전에 있지 않고 우리 곁에 이와 같이 왔을 때가 공즉시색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공즉시색. 예? 그러니까는 색즉시공 다음에 공즉시색이 반드시 붙어야지, 그게 붙지 않으면 염세주의로 빠지는 겁니다. 그냥 공 텅텅 비어버렸다. 자, 그렇다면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철학적인 세속적인 공은 텅텅 비어버렸다.
하지만 불교의 공은 창조다. 쉽게 말해서 이 안에 있는 걸 다 썩은 걸 버리고 새 거를 넣어야지 새 거가 되지. 썩은 데다 새 거를 넣으면 뭐 할 거냐. 도로 썩지. 그러면 이걸 안 썩게 새 걸 넣으려면 이걸 썩은 걸 버리고서, 그럼 버렸을 때 내 마음이 받아들일 수 있는 공, 내 마음이 새 걸 받아들일 수 있는 걸 가졌을 때 들어와. 그게 색즉시공 공즉시색. 색즉시공은 버렸을 때, 그렇다면은 지금 나와 함께 같이 있는 당신이야말로 나한테 관세음보살이고, 당신이야말로 나하고 함께 더불어 있는 당신이야말로 나의 부처님이요. 이 말이 되겠죠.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